하나님, 오늘도 <clears throat> 우리가 다드림교회에 모여서 함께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안에서 안식하는 날인 오늘 혼란하고 번잡한 우리의 일상을 넘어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우리의 귀를 열어주시고 마음을 부드럽게 하여 주십시오. 일상에서 하나님을 의식하고 집중하지 않았던 우리의 교만함을 용서하여 주시고 이 시간은 하나님께 집중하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지금 우리나라의 정치 경제 상황이 너무 어렵습니다. 이 나라와 민족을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모든 난관을 잘 헤쳐나갈 지혜와 용기를 우리에게 주십시오. 문제가 넘쳐나는 상황이지만 이 속에서도 길과 진리가 되시는 예수님을 의지해서 살아갈 수 있게 우리 마음을 지켜주십시오. 또한 우리의 생명을 지으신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십시오. 우리를 모든 죄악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육체의 질병과 연약함으로 지쳐있을 때에도 하나님의 선하심을 신뢰하는 믿음을 주십시오. 그리고 이웃을 돌아보고 돌볼 마음의 여유도 허락하여 주십시오. 하나님께 구하기만 하는 우리의 연약함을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우리의 중보자 되신 성령님께서 우리를 위해 간구하고 계심을 의지하여 불안하고 혼란하고 어지러운 이때를 잘 지나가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우리 교회 영인이를 기억하여 주십시오. 갑작스럽게 찾아온 질병 속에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 영인이와 영인이 부모님을 위로하시고 도와주시며 중보하는 성도들의 기도를 들어주십시오. 새 학기가 되어 새로운 친구들과 선생님들을 만날 다음 세대 아이들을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영과 육이 잘 자라게 하시고 말씀을 깨달아 알고 세대를 분별하는 지혜롭고 건강한 사람들로 자라도록 인도해 주십시오. 새 학기를 맞아 특금을 준비하는 각 부서 교역자님들과 담당자들의 모든 수고 가운데 함께해 주십시오. 하나님, 우리가 나이가 들어가면서 걱정과 고민이 많아지는 만큼 더욱 마음이 커지는 사람들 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의 한계를 넘는 사람들 되도록 해주십시오. 전쟁이 대결이 지속되고 있는 세계 각 지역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리고 또 세계 각지에서 복음을 전하시는 선교사님들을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모든 곳에 재정적인 도움과 사람들의 관심과 헌신이 끊이지 않기를 기도합니다. 선교사님들과 그 가정을 지켜 보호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기도하지 않아도 하나님이 일하시고 있음을 알지만 우리가 기도하게 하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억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호세아, 요엘, 아모스, 오바댜, 요나, 미가, 나훔, 하박국, 스바냐, 학개, 스가랴, 말라기 12 소예언서를 성찬주일 1부마다 제가 나누려고 합니다. 2월 호세아서에 이어서 오늘은 요엘서 말씀을 나누려고 하는데 생각지도 못하게 소예언서 이 설교 순서랑 교회력 타이밍이 아주 기가 막히게 맞더라고요. 아까 광고 들으셨겠지만 이번 주 수요일부터 2025년 사순절이 시작되거든요. 사순절이 시작되는 수요일을 재의 수요일, 재의 수요일이라고 하는데 기독교 전통에서 이 재의 수요일 날 오늘 함께 읽었던 본문인 요엘서 2장 12절부터 17절을 읽는다는 거 모르셨죠? 재의 수요일도 <laughs> 모르셨죠? 그렇더라고요. 저도 이번에 준비하면서 알았습니다. 제가 12소예언서 설교를 3월 첫째 주에 요엘서를 하는지 어떻게 아시고 또 타이밍을 이렇게 맞춰주시는지 저 혼자 많이 놀랐습니다. 왜 교회는 수세기 동안 이 회개의 계절이라고 하는 사순절을 시작하면서 오늘 읽은 이 본문을 선택했을까요? 여기에는 하나님의 깊은 지혜가 숨어 있습니다. 요엘서는 사실 우리를 불편하게 하는 재앙을 다룹니다. 하지만 동시에 가장 깊은 치유와 회복 가운데로 우리를 또 인도하는 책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요엘서가 아마 12소예언서 중에서 좀 친숙한 본문 중에 하나이실 거예요. 요 가사는 다 아시죠? 자녀들은 <laughs> 다시 할게요. 자녀들은 연할 것이요 청년들은 환상을 보고, 예, 바로 그 가사가 요엘서 2장 28절을 에서 따온 거고, 그리고 바울이 복음의 핵심으로 삼았던 로마서 10장의 그 구절, 누구든지 <clears throat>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는 말씀이 바로 요엘서에서 인용한 말씀입니다. 이렇게 희망찬 약속들로 알려진 요엘서가 사실 매우 어두운 상황 가운데에서 시작이 됩니다. 이스라엘이 끔찍한 메뚜기 재앙을 겪은 후에 쓰여진 책이기 때문입니다. 어마무시한 메뚜기 떼로 인하여서 삶의 모든 것이 파괴되었습니다. 농작물들이 사라지고 경제는 붕괴되었고 제사를 위한 제물조차 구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요엘은 이 재앙이 단순히 자연 현상이 아니라 여호와의 날의 전조라고 해석하고 심판의 날이 온다라는 경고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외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요엘서의 진짜 메시지는 재앙 그 자체가 아니라 이 재앙을 뒤에 숨어서 오는 놀라운 은혜의 약속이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두려워하는 재앙이 실제로는 하나님의 가장 깊은 은혜를 발견하는 순간이라는 반전을 요엘서는 우리에게 들려줍니다. 여러분, C.S. 루이스가 고통의 문제라는 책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고통은 불러 깨우는 하나님의 메가폰입니다. 예, 고통은 귀먹은 세상을 불러 깨우는 하나님의 메가폰이다. 요엘서가 루이스가 말한 이 말씀, 이것을 정확하게 전하고 있습니다. 재앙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주의를 끄십니다. 우리 마음에 숨겨진 우상들을 드러내시고 또 우리가 의지하던 거짓 안전망들이 얼마나 취약한지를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그 모든 과정은 우리를 결국 은혜로 향하게 하는 것이죠. 제 수요일 날은 원래 2장 17절까지 읽는데 저는 오늘 18절까지를 본문에 포함했죠. 이 18절이 요엘서의 딱 중간에 위치하면서 중요한 변곡점이 되기 때문인데요. 우리 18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때에 여호와께서 자기의 땅을 극진히 사랑하시어 그의 백성을 불쌍히 여기실 것이라. 아멘. 엄청난 재앙과 또 심판의 그림 한가운데에 하나님의 긍휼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요엘서는 결국 재앙의 책이 아니라 회복과 은혜의 책입니다. 여러분, 코로나19 딱 5년 전 2020년 2월 말부터 지금 3월 초에 그 난리가 시작이 되었죠. 코로나19는 우리 모두에게 현대판 메뚜기 재앙이었습니다. 경제가 또 건강이, 관계들이, 올림픽을 비롯한 일상의 모든 것들이 흔들렸습니다. 그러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그 시간을 통하여서 깊은 영적인 진실도 발견하였죠. 우리가 통제할 수 있다고 믿었던 것들이 사실은 얼마나 취약한지를, 진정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깨닫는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요엘서 말씀을 통하여서 재앙 속에 숨어있는 복음의 능력을 함께 발견해 보고자 합니다. 그럼 함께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엘서 시작은 여러분 다시 말씀드리지만 굉장히 충격적입니다. 메뚜기 떼가 몰려와서 땅의 모든 것을 삼켜버리면서 1장이 시작되거든요. 남은 것이 하나도 없었고 사방이 황폐해졌습니다. 절대적인 절망감이 온 땅을, 공동체를 휘감습니다. 우리 11절 말씀 읽어볼까요?
여호와의 날이 크고 심히 두렵도다. 당할 자가 누구이랴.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재앙과 또한 죄의 문제 앞에 있는 우리의 심정과 비슷하죠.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요엘의 입을 통하여서 여호와의 날에 임할 그 재앙을 피할 방법을 알려주십니다. 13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올지어다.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올지어다. 이미 심판이 선언된 이때라도 이스라엘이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기만 한다면 심판을 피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요엘 선지자가 제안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께서 보장하는 길이라는 것을 알려줍니다. 복음이 역설적으로 메뚜기 재앙 가운데서 가장 선명하게 들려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복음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내 상황이 더 심각하다. 하지만 너가 상상할 수 없는 것보다 하나님의 은혜가 더 크다라고 말이죠. 요엘의 말씀은 회개에 대한 우리의 이해의 폭을 넓혀줍니다. 여러분, 우리 흔히 회개라고 하면은 잘못된 행동을 고치고 더 나은 행동을 하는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이것도 맞죠. 그러나 요엘이 말하는 회개는 종교적인 회개를 넘어서 복음적인 회개로 우리를 이끕니다. 여러분, 종교적인 회개라는 것은 행동 수정에 초점을 맞춥니다. 행동을 수정하는 거. 주일 예배에 빠지지 않겠습니다. 제가 더 열심히 기도하겠습니다. 11조를 성실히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런 행동을 바꾸는 거 너무 좋습니다. 하지만 요엘은 그 전에 복음적인 회개가 있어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복음적 회개는 바로 마음의 변화에 우선 초점을 맞추는 것이죠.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고대 근동에서 옷을 찢는 행위는 깊은 슬픔과 회개의 표시였죠. 여러분, 성경을 읽으면서 회개의 자리 가운데 옷을 찢는다라는 표현을 종종 읽어보셨을 겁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이런 외적인 행위에만 점점 집중했습니다. 마음은 변하지 않은 채 겉모습만 바꾸었죠. 오늘날로 말하면은 교회 안에서는 경건한 표정을 짓고 은혜를 입에 달고 살지만 집에 돌아가면, 일상으로 들어가면 여전히 똑같은 삶을 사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요엘은 옷이 아니라 겉모습이 아니라 마음을 먼저 찢으라고 말합니다. 구약에서 말하는 마음은 우리 감정의 중심이 아니라 의지와 생각과 결정의 중심입니다. 즉, 마음을 찢는다라는 것은 내 존재의 핵심, 내 정체성, 내 가치관, 내 우선순위의 근본적인 변화를 의미하는 것이죠.
루터가 종교개혁을 일으키면서 95개조 반박문을 썼습니다. 그 첫 번째 조항에서 이렇게 말하는데요. 첫 번째 조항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회개하라고 하셨을 때 이는 믿는 자의 삶 전체가 회개하는 삶이어야 함을 말씀하신 것이다. 루터는 회개가 일회성 회개가 아니라, 행위가 아니라 그리스도인 삶의 그 전체 삶의 방식이 되어야 한다라고 보았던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마음을 찢는 회개, 복음적인 회개가 필요한 영역은 어디일까요? 우리 삶에서 하나님보다 더 중요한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것들은 여러분 무엇입니까? 성공, 타인들의 인정, 또 안전함, 그리고 편안함, 이런 우상들을 드러내는 것이 바로 진정한 회개의 시작입니다. 그런데 왜 우리는 회개해야 할까요? 단순히 우리 심판이 두려워서일까? 요엘은 그보다 훨씬 더 강력한 동기를 우리들에게 제시합니다. 우리 13절 후반절 말씀을 다시 보면은 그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니라고 기록합니다. 여러분, 이 구절이 눈에 익숙하실 텐데 바로 출애굽기 34장 6절에서 7절, 우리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자신을 계시하시면서 하신 말씀을 인용한 건데 그 맥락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출애굽기에서 모세가 이 말씀을 받았을 때 시내산에서 하나님께 율법을 받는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 밑에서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우상을 숭배하는 큰 죄악을 저지른 후거든요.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 모세를 만나신 장면 가운데 이 말씀을 들려주셨습니다. 요엘은 바로 이 출애굽 장면을 가져와서 우리의 회개의 동기가 심판에 대한 두려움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성품이어야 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회개하는 이유가 심판이 두려워서가 아닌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가 너무나 크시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종교적인 회개는 내가 벌받기 무서워서 하는 회개이지만 복음적인 회개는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너무나 크기 때문에 회개할 수 있습니다. 전자는 두려움에서 나오고 후자는 감사함에서 나오는 회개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가 회개의 원인이지 우리의 회개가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의 원인이 아닙니다. 우리는 내가 회개했으니 이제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겠지라고 기대를 하지만 성경은 정반대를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먼저 있었기에 우리가 회개할 수 있다고요. 사도 바울도 로마서 2장 4절 말씀에 이렇게 말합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혹 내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너를 인도하여 회개하게 하심을 알지 못하여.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너를 회개케 함을 알지 못하냐 사도 바울도 말해주죠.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하나님의 성품이 우리를 회개로 인도합니다. 요엘 2장 14절 말씀은 이 모든 회개에 대한 모든 것을 흥미롭게 마무리하는데요. 14절 말씀도 읽어봅니다. 주께서 혹시 마음과 뜻을 돌이키시고
그 뒤에 복을 내리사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소제와 전제를 드리게 하지 아니하실는지 누가 알겠느냐.
누가 알겠느냐. 핵심은 마지막 누가 알겠느냐입니다. 누가 알겠느냐. 너희의 회개가 자동적으로 하나님의 축복을 보장하지는 않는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여전히 주권적이시고 그분의 뜻대로 행하십니다. 그러나 지금 이 말이 우리를 좌절시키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그 주권과 은혜에 우리가 더욱더 깊이 의지하게 만들어가는 것이죠. 우리의 노력이 아닌 하나님의 성품에 우리는 모든 희망을 둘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복음은 네가 잘하면은 하나님이 너를 축복하실 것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복음은 너가 완전히 실패했을 때라도 하나님은 여전히 너를 사랑하신다라고 우리에게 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우리가 받아야 할 모든 심판을 대신 받으셨습니다. 그분은 우리의 옷이 아닌 자신의 몸을 찢으셨죠. 그래서 우리는 두려움이 아닌 감사함으로 회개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복음의 능력은 단지 우리의 이런 개인적인 회개, 개인의 영역에만 머물지 않습니다. 요엘은 개인적 차원의 마음을 찢는 회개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공동체적 회개와 회복으로 우리를 인도하는데요. 우리 15, 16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너희는 시온에서 나팔을 불어 거룩한 금식일을 정하고 성회를 소집하라. 백성을 모아 그 모임을 거룩하게 하고. 아멘. 우리가 사는 이 시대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가 개인주의죠. 신앙의 영역에서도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만 강조하는 그런 개인주의적인 경향이 엿보입니다. 그러나 우리 요엘은 전혀 다른 그림을 그립니다. 나팔을 불어 성회를 선포하고 백성을 모으라고요. 이는 철저히 공동체적인 접근이죠. 여러분, 히브리 문화에서 신앙이라는 것은 결코 개인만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시내산에서 한 사람이 아니라 한 백성, 또 한 공동체와 언약을 맺으셨거든요. 물론 각 개인의 믿음이 중요했지만 그것은 항상 공동체 안에서 표현되고 사라졌습니다.
세월이 흘러서 이 진리를 우리는 많이 잃어버렸습니다. 개인 신앙은 여전히 강조하지만 교회 공동체에 대한 헌신은 점점 약해져 갑니다. 그러나 요엘은 위기의 시대에 필요한 것이 바로 공동체적 회개와 기도라고 말합니다. 그의 메시지는 분명하죠. 함께 모여라, 함께 금식하라, 함께 기도하라. 16절을 주목해야 하는데 우리 등장인물에 관심을 두고 16절 후반절 말씀을 함께 읽어봅니다. 장로들을 모으며 어린이와 젖먹는 자를 모으며 신랑을 그 방에서 나오게 하며 신부도 그 신방에서 나오게 하고. 장로, 어린이와 젖먹는 자, 신랑, 신부. 요엘은 모든 사람이 함께 모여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지혜와 또 경험의 상징인 장로들, 또 연약함과 미래의 상징인 어린이와 젖먹는 자, 그리고 결혼의 기쁨도 미뤄야 할 만큼 중대해서인지 젊은 신랑과 신부까지도 초청합니다. 사회적 계층과 세대, 또 성별과 개인적 상황을 초월하는 이 포용적 공동체의 비전이죠. 그곳에 아무도 제외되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복음이 정확히 이런 공동체를 지향합니다. 갈라디아서 3장 28절 말씀을 볼까요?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이니라. 여러분, 복음은 우리를 갈라놓는 모든 장벽을 허물고 새로운 가족을 만듭니다. 요즘 사회를 어지럽게 하는 이 혐오와 차별이 교회에서 나오는 것은 정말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 교회는 마땅히 세상이 분열될 때 연합하고 세상이 개인주의로 향하여서 달려갈 때 공동체를 세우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 다드림은 어떠한 공동체를 이루고 있을까요? 저는 사랑하는 우리 다드림이 단순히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을 잘 믿는 개개인들의 모임이 아니라 복음으로 변화된 서로를 세우고 서로를 사랑하는 새로운 가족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슬퍼하고 함께 회개하고 우리 함께 기도하는 우리 다드림 공동체로 나아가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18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그때에 여호와께서 자기의 땅을 극진히 사랑하시어 그의 백성을 불쌍히 여기실 것이라. 아멘. 이 짧은 구절 가운데 요엘서의 전체 분위기가 전환이 됩니다. 2장 17절까지는 재앙과 심판, 회개의 촉구가 있었다면은 이 18절부터는 회복과 축복, 또 희망의 약속으로 가득합니다. 여러분, 예언서에 심판 이야기만 나오지 않거든요. 항상 심판과 함께 하나님의 회복이 같이 있습니다.
히브리어 학자들에 따르면 방금 읽었던 이 2장 18절 말씀이 이 요엘서의 정확히 중간, 중심에 위치한다라고 합니다. 히브리 단어 수를 다 세어봤더니 18절 앞뒤로 있는 단어 수가 정확히 동일하다고 합니다. 우연히 이런 것이 아니라 저자는 의도적으로 우리 18절 말씀에 나오는 하나님의 불쌍히 여기심을 책의 정중앙에 위치시킨 것이죠. 예루살렘 파괴의 심판으로 눈물을 흘리던 예레미야의 이야기를 적은 우리 예레미야 애가도 똑같이 정가운데에 이 말씀을 놓습니다. 우리 예레미야 애가 3장 33절 말씀 같이 읽어봅니다. 주께서 인생으로 고생하게 하시며 근심하게 하심은 본심이 아니시로다. 역시 하나님의 그 긍휼의 속마음이 드러나죠. 여러분, 여기에 복음의 그 핵심 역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불쌍히 여기심이 바로 심판과 재앙 자리 한가운데에 들어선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우리가 받아야 될 심판 대신에 은혜가 찾아오는 것이죠. 이어지는 2장 19절부터는 축복의 약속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회개하는 백성에게 임하는 풍성한 축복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백성을 불쌍하게 여기신 동기입니다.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기심, 불쌍히 여기심의 동기는 백성들의 공로나 그들의 회개, 의로움이 아니라 전적으로 우리 하나님의 성품과 인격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이름과 영광, 자신의 약속에 대한 신실함 때문에 저와 여러분에게 은혜를 베푸십니다. 현대 문화는 이런 관점을 이해하기가 힘들죠. 우리는 일을 하고 그에 따른 합당한 보상을 받는 이 업적주의에 익숙합니다. 일한 만큼, 노력한 만큼이 공정해 보이거든요. 그러나 복음은 완전히 다른 논리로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왜냐하면 복음은 우리의 업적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품에 기초하기 때문입니다. 요엘서의 이 복음적인 전환점은 바로 우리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완전히 실현됩니다. 십자가는 이 복음의 역설이 가장 극적으로 드러나는 장소죠. 요엘은 여호와의 날에 대해서 반복해서 언급하는데, 여호와의 날이 바로 심판의 날이며 아무도 그것을 감당할 수 없는 날인데, 그 십자가에서 놀라운 일이 일어나죠. 바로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서 여호와의 날을 경험하신 것입니다. 마태복음 27장 45절을 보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이렇게 기록합니다. 제6시로부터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9시까지 계속되더니. 이 어둠은 바로 요엘이 묘사하고 있는 여호와의 날에 임한 어둠과 동일합니다. 요엘서 2장 10절에 보면 해와 달이 캄캄하며 별들이 빛을 거두도다라고 기록합니다.
사랑하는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서 우리가 받아야 될 심판, 우리의 여호와의 날을 경험하셨습니다. 우리의 재앙이 그분의 재앙이 되었고 우리의 심판이 그분의 심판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 그분의 회복이 저와 여러분의 회복이 되었습니다. 요엘 2장 25절, 26절 말씀을 같이 읽어봅니다. 내가 전에 내가 너희에게 보낸 큰 군대 곧 메뚜기와 느치와 황충과 팥중이가 먹은 햇수대로 너희에게 갚아주리니 너희는 먹되 풍족히 먹고 너희에게 놀라운 일을 행하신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찬송할 것이라. 아멘. 하나님께서 메뚜기가 먹은 모든 것을 회복시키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십자가의 약속이죠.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잃어버린 모든 것을 회복받습니다. 우리의 삶, 우리의 존엄성, 우리의 목적, 우리의 소망, 무엇보다도 잃어버렸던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됩니다. 우리 단테가 쓴 신곡에 보면은 지옥의 문에 이런 글씨가 적혀 있습니다. 여기에 들어오는 그대 모든 희망을 버려라. 그 지옥의 문에 여기에 들어오는 그대 모든 희망을 버려라 라고 쓰여 있다라고 단테는 묘사합니다. 그러나 십자가는 그 지옥의 문과 정반대의 메시지를 우리들에게 선포합니다. 여기에 들어오는 그대 새로운 희망을 발견하라. 요엘의 메시지는 이렇게 완성됩니다. 재앙으로 시작하여서 회복으로 끝나고요. 심판으로 시작해서 은혜로 마무리됩니다. 황폐함으로 시작한 메시지가 소망의 충만함으로 매듭을 짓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믿고 선포해야 할 복음의 능력입니다. 믿으라 복음의 능력을. 여러분, 재앙이 마지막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마지막입니다. 우리가 경험하는 어떠한 위기나 실패도 또 하나님의 은혜와 회복의 능력을 막을 수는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위기를 넘어서 회복으로, 또 심판을 넘어서 은혜로, 황폐함을 넘어서 성령의 충만함으로 나아갑니다. 이것이 우리가 믿고 선포해야 할 복음의 능력인 줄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생각보다 더 깊이 망가졌지만 동시에 우리의 망가짐보다 더 깊이 사랑받고 있습니다. 메뚜기 재앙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인 현실을 드러냈듯이 우리 삶의 위기와 어려움은 우리의 깊은 망가짐을 드러낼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연약하고 훨씬 더 의존적이며 훨씬 더 깊은 변화가 필요한 존재라는 것을 우리의 위기가 드러내 줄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동시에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그 회복 약속은 우리가 상상했던 것보다 우리들이 훨씬 더 하나님에게 깊은 사랑을 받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18절에서 보였듯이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불쌍히 여기십니다. 그것도 저와 여러분의 공로 때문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성품과 약속 때문에 말이죠. 우리 잠시 후 나눌 성찬을 통하여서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이 진리의 완벽한 증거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몸으로 만나게 됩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죽으셔야 할 만큼 저와 여러분의 상태는 심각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십자가는 하나님의 사랑의 깊이를 보여주죠. 그분은 자신의 아들을 저와 여러분에게 내어주실 만큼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여러분이 어떠한 메뚜기 재앙을 경험하고 있든지 어떠한 위기와 어려움에 직면해 있든지 그거보다 훨씬 더 거대한 위대한 복음의 능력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이 잃어버린 모든 것을 회복시키십니다. 이 능력은 이미 십자가와 부활을 통하여서 증명되었습니다. 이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믿음뿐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마르다에게 하셨던 말씀으로 말씀을 맺겠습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되리라고 내가 네게 말하지 않았느냐. 아멘.